미래를 보는 창 JTV. 안녕하세요. JTBJ입니다. 오늘은 6월 FOMC Review 시간을 갖도록 할 예정인데요. 어제 말씀드렸듯이 지난번에 있었던 FOMC에서 달라진 문구가 있는지, 그리고 이번에 발표된 지표, 그리고 하반기의 컨센서스는 어떻게 바뀌었는지, 그리고 점도표도 이제 살펴볼 거고요. 그리고 파월의 기자회견에서는 어떤 내용들이 나왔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순서대로 살펴보도록 할 예정입니다. 이번에 발표된 성명서에서 지난 4월에 없었던 문구가 있긴 있는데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칠 만한 문구는 아니었습니다. 백신 접종의 진행으로 미국에서 코비드-19의 확산이 줄어들었다. 그리고 이러한 진전과 강력한 정책 지원 속에서 경제활동 및 고용지표가 강화됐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현재 미국의 경제 상황에 대해서 좀 더 긍정적으로 판단을 하는 그런 모습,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볼 수 있었고요. 그 외에는 내용상으로는 특이사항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발표된 내용들 중에서 자산 매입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그리고 그 외에 정책과 관련된 내용들, 이런 것도 같이 발표가 됐는데 일부 정책 변화가 좀 있었습니다. 일단 초과 지금 준비 금리, 이게 기존에 0.1%였는데 0.15%로 인상이 되었고요. 그리고 역레포 시장에서도 금리가 제로금리였었는데 이제 0.05%로 인상이 되었습니다. 특히 레포 시장 같은 경우에는 유동성이 너무 많이 풀려있는 상태였거든요. 그래서 조금 이런 것들은 줄여줘도 좀 될 것 같은 그런 환경이 있었는데 이게 이번에 좀 적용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살펴봐야 될 내용은 요거 자체는 지금 시장에 크게 영향을 미칠 만한 그런 내용은 전혀 아닙니다. 다만 얼마 전에 연준의 회사채 매각 시작, 이게 있었고, 이제 그 외에 이런 영역들에서 유동성을 흡수하는 움직임이 서서히 확산되고 있다. 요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점차 어느 정도 지금 진행 상황들을 보면은 서서히 정상화하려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좀 중요하게 우리가 체크를 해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지표에 대한 부분입니다. 지난 3월에 발표했었던 지표는 이 밑에 나와 있는 거예요. 각 줄에서. 그리고 이번에 발표된 지표가 위에 나온 겁니다. 일단 GDP 쪽을 보면은 2021년 기존에는 이제 평균값이 6.5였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7.0으로 올라왔습니다. 또 상향 조정이 된 거죠.
그리고 고용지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대로 유지됐습니다. 4.5% 예상한다. 그리고 PCE 소비자 물가 이쪽에서는 인플레이션이 생각보다 좀 강하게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 3월에는 올해 2.4 정도 되지 않겠느냐 했는데 무려 3.4%까지 올라가고 있어요. 아마 여름 때는 이러한 현상이 좀 더 유지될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내년이 돼서야만 조금 더 완화되는 흐름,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코어 인플레이션 같은 경우에도 생각보다 좀 높죠. 그래서 인플레이션 전반적으로 좀 강하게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이거를 좀 그래프로 나타낸 걸로 좀 살펴봐야 될 텐데, 고용지표가 가장 중요합니다. 인플레이션과 연준의 정책을 볼 때 고용지표와 인플레이션 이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한 지표이긴 한데, 일단 고용지표라고 한다면 완전 고용이다. 이거는 4.0% 밑으로 내려가야 완전 고용이다 라고 하는 그런 판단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은 지금 2021년에는 아까 4.5%로, 이 빨간 줄이 4.5%를 가리키는 영역입니다. 4.5%로 예상한다고 했는데 문제는 이제 그 다음이에요. 2022년 내년입니다. 딱 그거 보면 4.0%가 안 되죠. 4.0으로 밑으로 내려갑니다. 아까 지표 보시면 알겠지만 내년 고용지표는 3.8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3.9였거든요. 그리고 2023년에는 3.5. 완전히 코로나 이전 수준으로 그냥 회복을 하는 겁니다. 어쨌든 이 수준부터 완전 고용이라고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이런 지표들을 봤을 때 테이퍼링이 머지 않았구나 라는 것들은 우리가 좀 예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플레이션 같은 경우에도 올해는 조금 기저효과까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수준 3.5, 3.4 뭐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 내년부터는 이 기저효과가 이제 사라지는 거죠. 기저효과만 사라지고 2018년 수준, 그 수준을 유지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2019년부터 인플레이션이 갑자기 2% 밑으로 떨어지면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어찌됐든 2%가 목표 타켓이에요. 여기가 타켓인데 지금 2022년, 2023년 계속 2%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죠. 이렇다는 얘기는 인플레이션은 이미 목표 달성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고용시장만 목표 달성을 하게 되면 우리는 다시 정상화되는 그런 환경으로 넘어가겠죠. 그래서 지표상으로 보더라도 이제는 뭐 거의 확실시 되지 않았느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양적 완화를 계속하고 뭐 금리 인상을 안 하면 어떡하냐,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일단 접으세요. 그 생각은. 일단 보여지는 지표 자체가 머지않아 테이퍼링을 할 것이고 금리 인상을 해야 될 때가 생각보다 빠를 수도 있다라는 걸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나온 점도표를 한번 볼게요. 일단 그 시장 쪽에서 보는 거, 연방기금금리 선물시장에서 보는 이 점도표 같은 경우에는 3월 달에도 2022년에 한 차례 금리 인상이 예상이 된다라고 했었어요. 근데 이거는 일단 유지가 됐습니다. 지금 여기 보여지는 이 수치가 0.25%거든요. 그러면 한 차례 금리 인상이죠. 여전히 시장은 2022년에 한 차례 금리 인상이 예상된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FOMC 위원회 같은 경우에는 2022년에 마찬가지로 기존과 똑같이 제로금리를 유지할 것이다 라고는 예상을 하고 있는데, 문제는 이 금리 인상이 예상이 된다라는 위원회 숫자가 좀 올라갔습니다. 기존에는 거의 이런 수준이었거든요. 한두 명만 빼고 2022년까지는 금리 동결될 것 같다라고 예상을 했는데 이번에 좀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지표가 바뀌다 보니까 어쩔 수 없죠. 이 점도표 상황도 바뀌는 겁니다, 지금. 근데 2023년 갑자기 위원회에서도 점도표 상황이 바뀝니다. 아마도 2회 예상을 하는 것 같아요. 2회 금리 인상을 예상을 하는 것 같은데, 문제는 또 하나가 뭐냐면 지금 나온 이 지표 기준으로 이 점도표가 만들어진 겁니다. 그러면 9월 달에 나오는 지표가 또 있겠죠. 근데 특히 이번 여름 굉장히 뜨거운 여름이 될 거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지표까지 반영된 게 9월 FOMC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점도표 상황이 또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는 2022년에 연방기금금리 선물 시장 말고도 FOMC 위원회에서도 2022년에 한 차례 금리 인상이 가능할 것 같다라는 게 반영이 될 수도 있습니다. 9월 FOMC. 우리가 그런 것까지 좀 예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아무리 늦어도 2023년에는 금리 인상이 2회라고 한다면 이거는 최소한 상반기죠. 상반기에 금리 인상이 시작된다는 겁니다. 지금 지표 기준으로. 그리고 시장에서는 2022년 하반기에 금리 인상 시작된다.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요 범위를 잡고 보면은 금리 인상을 하기 전에는 반드시 테이퍼링을 해야죠. 테이퍼링이 먼저이기 때문에.
테이퍼링을 끝내놓고 금리 인상을 하는 개념이니까 2022년 하반기까지는 어떤 방법을 통해서라도 테이퍼링을 끝내야 됩니다. 보통 테이퍼링을 아무리 못해도 1년은 잡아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걸 또 다시 역으로 거꾸로 거슬러 올라가면 빠르면 올해 12월부터 테이퍼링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늦어도 내년 초에 테이퍼링이 시작이 되겠죠. 요 사이에. 그렇게 우리가 좀 계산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또 다시 한 번 더 역으로 거슬러 올라가 볼게요. 테이퍼링을 이때 시작하려면 먼저 예고가 나와야겠죠. 테이퍼링을 언제쯤 시작할 거다. 그게 아무리 못해도 3개월 전에는 나와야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게 9월 FOMC입니다. 그러면 9월 FOMC에서는 사실상 테이퍼링 논의에 대한 공식 선언 요런 게 나올 수밖에 없겠구나. 그리고 그보다 좀 더 앞서 8월 잭슨홀 미팅 때 어느 정도 테이퍼링을 시작해야 될 것 같다라는 선언적인 코멘트가 나올 가능성이 높겠구나. 요 정도까지 우리가 좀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기자회견 내용입니다. 인플레이션이 당초 예상보다 더 높을 수도 있다. 이미 지표로 아까 봤죠. 생각보다 많이 높습니다. 다만 경제가 좋아지고 있으나 여전히 울퉁불퉁한 측면이 있는 만큼 아직 테이퍼링을 하기엔 적절한 시점이 아니다. 이거는 6월 FOMC까지만 이런 관점을 유지할 것 같아요. 그리고 뜨거운 여름을 지나고 9월 달에 보는 지표에서는 이런 내용은 빠질 것 같습니다. 이제 테이퍼링을 논의하기에 적절한 시점이다라고 바뀌겠죠, 문구가. 그리고 그러면서도 최근 물가 급상승은 일시적이라고 강조했고, 그러니까 기저효과가 사라지면 다시 2%대로 내려갈 가능성이 지금 높습니다. 그리고 시장 충격을 잠재우려는 듯한 점도표는 위원 개인의 견해일 뿐 구체적인 계획이 아니라고 설명을 했지만, 일단 우리가 보는 건 지표잖아요. 지표이기 때문에 점도표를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아까도 봤듯이 계속 거슬러 올라가 보다 보니까 그럼 9월달 테이퍼링 논의 공식화 하겠네 라고 결론이 나와버리잖아요. 그래서 뭐 이거는 그냥 시장 충격받을까봐 한 말이고, 실제로는 테이퍼링을 이제 다음 FOMC에서 논의할 가능성 굉장히 높겠구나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9월달에. 그리고 위원회는 계속해서 목표를 향해 나아갈 것을 기대한다. 그렇기 때문에 자산 매입을 축소하는 계획을 발표하는 것은 향후에 다가오는 회의에서 고려하는 것이 적절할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향후라는 것은 바로 다음 FOMC를 말하는 건 아니고요. 향후 다가오는 회의 어느 시점에서 이런 것들을 논의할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 마찬가지로 9월달에 굉장히 유력합니다.
그리고 경기의 상당한 추가 진전까지는 여전히 멀었으며 팬데믹의 종식 선언도 시기상조이다. 근데 오늘 나온 뉴스 보니까 일단 미국 쪽에서는 팬데믹 종식 선언이 빠르면 연말에 진행될 것 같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 글로벌 기준으로 봤을 때는 내년 말에 글로벌 전체적으로 팬데믹 종식 선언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나오면 사실상 완전 고용을 이제 앞두고 하게 될 가능성이 높은데, 아까 지표상으로도 내년이면 완전 고용으로 넘어갑니다, 미국은. 그러면 딱 연말이나 아니면 내년 초에 팬데믹 종식 선언 가능성 굉장히 높아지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용시장 역시 회복 중이긴 하지만 노동시장 참여율 회복은 시간이 더 필요하다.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백신이 해결해 줄 겁니다. 이번 여름이 지나면 미국은 아무리 못해도 백신 접종률이 70%가 넘어갈 거예요. 그럼 이런 것들이 당연히 해결이 되고 지표상으로도 반영이 되겠죠. 그래서 깔끔하게 그냥 일단 8월 잭슨홀 미팅 이 전까지는 수익 관점에서는 이제 시장에서 투자를 해봐도 되긴 하겠지만 어쨌든 요거마저도 시장에서는 아마 선반영이 될 겁니다. 그래서 아무리 못해도 한 8월 중순 이후부터는 좀 더 리스크 라인을 타이트하게 잡고 여러분들이 대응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6월 FOMC Review 시간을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좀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